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출퇴근할 때, 친구를 만나러 갈 때, 일 때문에 이동해야 할 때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이 대중교통입니다. 자동차로 운전해서 이동할 때도 있지만 목적지까지 큰 시간의 오차 없이 도착하기 위해 자주 이용하는 것이 버스, 지하철 등 대중교통입니다. 한 달에 지출되는 교통비도 만만치 않은데요. 출퇴근할 때 대중교통 이용한다면 매달 꼬박꼬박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교통비도 생활비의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오늘은 칠월부터 새롭게 달라지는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정부에서 새롭게 시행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지하철 이용하시는 분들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대중교통 이용할 때 편리한 점도 많지만 자주 이용하다 보면 요금에 대한 부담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요금에 대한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 우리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만한 제도들이 있는데요. 먼저 해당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대중교통 조조 할인제입니다. 출근할 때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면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출근 시간이 모두 각기 다를 수는 있는데요. 만약 오 분, 십 분 정도 앞당겨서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다면 해당 제도를 잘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철 조조 할인인데요. 현재 지하철 기본 운임이 천이백오십 원이죠. 여기에서 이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천이백오십 원에 이십 퍼센트를 할인받으면 실제 지불하는 요금은 천 원입니다. 하루에 이백오십 원씩 삼십 일을 아낀다면 칠천오백 원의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매달 이용한다면 할인된 금액이 모이면 결코 작지 않을 텐데요. 지하철 조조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첫 차부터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사이에 지하철을 이용할 경우 기본 요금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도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몰라서 이용하지 못하는 제도인데요. 우리가 지하철을 이용할 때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방향을 착각해서 반대 방향 개찰구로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또 다른 경우도 있는데요. 지하철을 타려고 하는데 갑자기 화장실이 너무 급한 경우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상황이지만 시간 여유도 없고 마음은 급한데 이런 일이 생기면 상당히 난감하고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다들 어떻게 하시나요? 다시 개찰구를 이용하자니 요금이 다시 한번 부과될 것 같아 고민되기도 하고 역무원분에게 도움을 받아 비상게이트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 분 재개표 서비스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런 제도가 있는 줄 안다면 조금 덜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오 분 재개표 제도는 승객이 이용 방향을 착각하는 등의 이유로 최초 개표 후 오 분 안에 같은 역에서 동일 카드를 찍고 나올 때 요금이 추가로 발생하지 않는 제도입니다. 화장실이 급하거나 단순 착오로 인해 발생한 상황에서 당황하지 마시고 오 분 재개표 제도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직원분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오 분 이내에 다시 카드를 찍고 들어가면 추가 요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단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환승역에서 다른 호선으로 환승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환승역인 경우 역이 같아도 노선이 다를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도림역의 경우 일 호선과 이 호선이 있는데요. 신도림역 일 호선에서 승하차하고 오 분 이내에 이 호선 승차를 한다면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동일역, 동일 노선에서 오 분 이내에 재승차하는 경우에 추가 요금 차감 없이 이용 가능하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칠월 일일부터 지하철 탈 때 무료입니다. 돈 안 내도 됩니다. 어떤 경우에 요금이 부과되지 않는지 설명드릴게요. 지하철은 편리한 교통수단인데요. 하지만 그동안 이용에 불편함을 느꼈던 부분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동안 연간 천오백만 명이 추가로 납부한 교통비가 연간 백팔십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왜 천오백만 명이 연간 백팔십억 원 상당의 추가 요금을 납부했을까요? 바로 이 제도가 현재까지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가오는 칠월 일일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지하철 제도가 있습니다. 지하철을 이용하다 보면 깜빡 잠이 들거나 다른 생각을 하다가 목적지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적지 방향에 맞춰서 잘 탑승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예 반대 방향으로 잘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도 있죠. 갑자기 화장실이 너무 급한 경우입니다. 이렇게 지하철을 이용하다가 실수로 목적지를 지나치거나 급하게 화장실을 이용해야 해서 개찰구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탑승한 이용자가 수도권에서 하루에 사만 명, 연간 천오백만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십 분 내 개찰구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탑승한 인원이라고 하는데요. 연간 천오백만 명의 시민들이 지불한 추가 교통비가 연간 백팔십억 원이라고 합니다. 단순 착오나 화장실이 급해서 십 분 이내에 한 재탑승임에도 불구하고 추가 요금을 납부하는 경우가 많아 그동안 재탑승 추가 운임 관련 민원도 많이 접수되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칠월 일일부터 시행하는 것이 있습니다. 지하철 하차 후 십 분 내 재승차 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기본 운임을 면제하는 제도를 시행합니다. 그동안은 앞서 말씀드렸던 동일역 오 분 재개표 제도가 시행 중이었는데요. 해당 제도는 최초 탑승역에서만 적용되고 최초 승차 후 오 분 이내에 하차 및 재승차하는 경우에만 적용되어 왔습니다. 시간이 짧아 요금 부과되는 경우가 많아 시민들의 불편함이 컸었는데요. 칠월 일일부터는 십 분 내 재승차 제도가 도입됩니다. 서울시 일 호선에서 구 호선과 남양주시 구간에 일 년간 시범 운영을 시작하고 앞으로 점차 확대할 계획입니다. 호선별로 적용 구간이 있습니다. 먼저 전 구간 적용되는 호선은 이, 오, 팔, 구 호선이며 일 호선은 서울역에서 청량리역, 삼 호선은 지축역에서 오금역, 사 호선은 진접역에서 남태령역, 육 호선은 응암역에서 봉화산역, 칠 호선은 장암역에서 온수역입니다. 하차 태그 후 십 분 이내에 재개표 시 환승 적용됩니다. 하차한 역과 동일역, 동일 호선으로 재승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당역은 이 호선과 사 호선이 있는데요. 사당역 이 호선 하차 후 사당역 사 호선 재승차 시 환승 미적용되어 기본 운임 천이백오십 원 부과됩니다. 사당역 이 호선 하차 후 동일 호선 사당역 이 호선으로 십 분 이내 재승차할 때만 적용됩니다. 지하철 이용 중 일 회만 적용되고 환승 이후 이용거리에 따라 추가 운임 발생합니다. 선불 후불 카드만 적용되고 일 회권이나 정기권은 제외됩니다. 칠월 일일부터는 십 분 이내 재개표 시 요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해당 사업은 일 년간 시범사업으로 시행되고 추후에 정식 도입하여 확대 시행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까지 시행된다고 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새롭게 달라지는 지하철 소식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지하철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